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나라 국민 대다수가 최소 한 번은 접속한 적이 있고 대부분 일상에서 활용하고 있는 네이버 서비스는 이제 개인 필수 기기가 된 스마트폰의 네이버 앱을 통해서 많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용 네이버 앱의 다양한 기능과 숨겨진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죠. 자, 네이버 앱을 실행을 하게 되면 처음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여기서 주로 검색 기능을 많이 이용을 하시게 되는데 우측 상단에 있는 Na 버튼을 누르면 일상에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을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삼성페이, 멤버십 카드, QR 결제, 디지털 신원 인증 네 가지가 나오게 되죠. 여기서 원하는 부분을 터치하면 바로 그 부분이 실행이 되게 되는데요. 자, 이때 우측 상단에 있는 사각형 버튼을 누르게 되면 각 기능들이 이렇게 펼쳐서 나오게 돼서 사용하기가 좀 더 편리합니다. 자, 우선 삼성페이는 스마트폰으로 결제를 할 때 삼성페이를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결제 수단을 삼성페이 하나로 할 수가 있죠. 자, 삼성페이 들어가시게 되면 실물 카드처럼 삼성페이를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삼성페이에 여러분 카드를 등록을 해서 삼성페이를 통해서 결제를 하게 되겠죠. 요즘은 편리성 때문에 삼성페이를 많이 이용하고 계시죠. 스마트폰에서 편리하게 결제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삼성페이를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멤버십 카드인데요. 요즘은 오프라인 매장이나 또는 인터넷 쇼핑몰 같은 곳에서 멤버십 카드를 많이 발급을 하죠. 멤버십 카드를 이용하면 포인트 적립이나 할인 또는 여러 가지 이벤트에 연결해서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멤버십 카드를 등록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플러스나 또는 멤버십 카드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멤버십 카드 등록하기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멤버십 카드를 여기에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CU 멤버십 카드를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 플러스 누르시고요. 본인 전화번호와 메일 주소를 입력을 한 다음 멤버십 카드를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비용을 지불하는 건데 포인트도 얻고 일석이조로 활용하면 더 좋겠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멤버십 카드가 있으면 전부 등록을 해두도록 하세요. 그러면 오프라인 매장에서 멤버십 카드를 보여줘야 할 때도 여기 들어가서 해당 멤버십 카드만 바로 보여주시면 되겠죠. 여러 가지 카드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은 QR 결제가 있죠. 자, 이 QR 결제는 네이버 페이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주 유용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QR 결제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QR코드가 나오게 되고요. 내 네이버 페이에 있는 보유 잔액이 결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네이버 페이로 결제했을 때의 장점은 매번 네이버 페이로 결제할 때마다 포인트가 적립이 되죠. 포인트 적립 때문에 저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페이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 네이버 페이는 보유 잔액으로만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카드를 등록을 해놓으면 카드와 연동이 돼서 비용이 지불이 되게 되면 그것도 전부 포인트로 적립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보면 흔들어 열기라고 있죠. 네이버페이를 이용을 하실 때 일일이 실행을 하지 않고 흔들면 바로 네이버페이가 실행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네이버 앱을 실행시킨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흔들어 줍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QR코드를 이용을 해서 네이버페이로 결제를 할 수 있죠. 자, 일일이 터치하고 할 필요 없이 간단하게 흔들어서 결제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디지털 신원 인증이 있죠. 이것은 인증서를 발급받아야만 이용할 수 있죠. 자, 이 신원 인증을 이용을 하면 각종 전자증명서라든지 자격증, 출입증 같은 것들을 여기에 등록을 해 놓을 수 있습니다. 자, 가끔 공항이나 또는 휴대폰 구입을 할 때 가족증명이나 등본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여기에 저장을 해 놓으시면 일일이 가지고 다닐 필요 없이 네이버 앱 열면 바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전자증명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저는 이미 주민등록 등본을 하나 발급을 받아놨는데요. 등본을 요구하는 그런 경우는 여기에 발급받아놓은 전자증명을 이용을 해서 간단하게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등본이 나오게 되죠. 아래쪽에 있는 제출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기관에게 제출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상태로 바로 상대편에게 보여줄 수도 있겠죠. 여기 보시면 생활기록부부터 초본, 운전경력 증명, 소득금액 증명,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 사업자 등록 증명까지 전부 여기에 저장을 해놓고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송금도 할 수 있죠. 네이버페이는 금액 한도 내에서는 송금이 가능하죠. 네이버페이로 송금을 할 경우에는 수수료가 들지 않죠. 일반적으로 은행 CD기 같은 것들을 이용하면 수수료가 지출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네이버페이는 송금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그래서 은행에 상관없이 무료로 간단하게 송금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무료 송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 계좌가 이미 등록이 되어 있죠. 이 계좌에서 금액이 바로 네이버페이를 통해서 상대편에게 송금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QR코드를 이용을 해서 송금을 하거나 송금을 받을 수가 있죠. 네이버페이를 이용하시는 분들끼리는 간단하게 QR코드로 송금받고 송금할 수가 있습니다. 자, QR코드 보여주고 돈 받기 눌러보면 지금 여기 QR코드가 나오게 되죠. 계좌번호 일일이 가르쳐줄 필요 없이 이 QR코드만 상대편에게 보여주면 상대편은 이 QR코드를 찍게 되면 바로 원하는 금액을 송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들이 디지털 시대의 혜택을 가장 많이 받은 기능들이 되겠죠. 자, 일일이 은행 가고 계좌번호 적고 할 필요 없이 QR코드 하나로 간단하게 송금하고 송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저 같은 경우 인터넷 쇼핑을 할 때 네이버를 통해서 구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 이렇게 결제한 내용이라든지 배송 중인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여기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최근 결제로 들어가 볼게요. 자, 최근에 몇 개 구매를 했는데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패킹 세트라든지 탈취제 같은 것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네이버 페이를 이용을 해서 구매를 할 경우에는 포인트가 지급이 되죠. 리뷰 같은 것들을 쓰게 되면 포인트가 한 번 더 지급이 되게 됩니다. 보통 포인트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포인트가 상당히 많아요. 자, 혜택을 얼마나 받았는지 한번 눌러볼게요. 자, 지금 내 포인트에 1844원이라고 있죠? 여기 들어가 볼게요. 자, 현재 1844원이 있고요. 구매한 제품의 포인트가 아직 완전히 반영이 안 돼서 적립이 되지 않은 금액이 이만큼 있습니다. 자, 5월에 적립된 포인트를 보면 2196원이라고 나오죠. 자, 많이 적립이 되는 달은 몇만 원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번 달은 초순이라서 얼마 되지 않지만 4월 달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23,000원이 적립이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네이버 페이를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포인트들을 적립하게 되면 그 금액도 모아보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이 포인트는 실제 현금같이 이용을 할 수도 있고요. 현금으로 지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네이버 페이 멤버십 회원인데요. 이렇게 멤버십을 이용을 하게 되면 한 달에 4,800원에 구독을 해야 하지만 이렇게 포인트 적립이 되기 때문에 그걸 제외하더라도 이용할 가치가 충분하죠. 인터넷 쇼핑 많이 하시는 분이나 네이버에서 최저가 검색 많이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플러스 꼭 가입을 해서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여기 있는 입력창에 입력을 바로 하시는데 입력창 옆에 보면 초록색 동그라미가 보이죠? 자, 이걸 누릅니다. 그러면 음성, 주변, 검색, 파파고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죠. 자, 음성을 누르면 음성으로 명령을 하거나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교통 상황 알려주세요.
고속도로명이 없어 경부고속도로를 안내드릴게요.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은 일부 구간 정체 서행하고 있네요. 서울에서
자, 이렇게 음성으로 원하는 것을 검색할 수 있고 내 주변을 누르시면 현재 내가 있는 위치 주변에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라든지 음식점, 가볼 만한 곳, 문화공간, 맛집 등 다양한 정보를 보여주게 됩니다. 저는 가끔 심심할 경우에 주변에 가볼 만한 곳이 어떤 곳이 있나 이렇게 찾아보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잘 찾아보시면 생각지도 못한 곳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은 검색 기능이죠. 이 검색 기능을 누르면 네이버 검색창이 나오게 되겠죠. 원하는 거 검색을 그대로 하시면 되겠어요. 네이버에서 가장 중점적인 서비스들을 여기 있는 닷 버튼을 이용을 해서 한 번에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되게 편리해요. 자, 그 다음은 파파고 번역이죠. 자, 파파고 번역 누르시면 바로 파파고가 실행이 되고요. 여기는 입력창에 내용을 입력해서 번역할 수도 있고, 여기 아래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눌러서 번역할 내용을 찍어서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네이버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인 쇼핑 기능이 있죠. 쇼핑 렌즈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상품을 찍어서 바로 쇼핑 목록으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피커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이걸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서 여기는 쇼핑 렌즈 버튼으로 찍어줍니다. 자, 그러면 관련된 내용을 그대로 찾아주게 되죠. 자, 지금 찍은 사진과 동일한 모양이 나오죠. 자, 이거네요. 38,180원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쇼핑 채널들이 나오게 되죠. 여기서 원하는 대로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아래 보면 유사한 이미지도 그대로 나오게 되겠죠. 궁금한 제품이 있을 경우 일일이 입력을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카메라로 한 번만 찍어주시면 그 제품을 간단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닷 버튼 누르시면 이번에는 QR 바코드 렌즈 기능이 있죠. QR 바코드 기능은 QR코드나 바코드를 찍어서 바로 해당 정보를 찾을 수가 있고요. 렌즈 기능은 스마트 렌즈 기능인데요. 이것은 물체를 찍어서 그 물체를 검색을 해주죠. 해당 물체의 정보를 찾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날씨도 여기서 바로 보이게 되죠. 그 다음 좌측 상단 줄세개 버튼을 누르면 네이버의 모든 서비스를 여기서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네이버 앱 하나면 손안의 만능 비서처럼 활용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숨어 있는데요. 워낙 내용이 방대하기 때문에 전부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핵심 기능만 잘 활용을 하셔도 여러분의 일상을 좀 더 스마트한 디지털 일상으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네이버 앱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www.ib96.com, ib컴퓨터교육.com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